2024년 10월 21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를 향한 사랑임을 알게 하시고 징계 가운데서 하나님께 겸비하게 돌이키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3장 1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3장 1절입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당하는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둠 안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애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레미야 애가의 저자는요, 예루살렘 성이 함락되어지고 파괴되어지는 모습을 보면서 슬픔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가 받는 고통, 그 고통은 어떤 고통이냐면 매로 침을 당하고 어둠 가운데서 걸어가는 실로 죽은 자 같은 그러한 고난을 겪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인은 무엇보다도 이 고난이 바로 여호와의 분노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고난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왜 이들을 향해서 분노하시고 징계의 채찍을 드신 걸까요? 바로 이들의 죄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외면한 이들의 죄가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고 그로 말미암아 그들은 고난당하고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7절에서도 보면은요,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굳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체자, 사방을 막으시는 분, 길을 막으시는 분, 사슬을 무겁게 하시는 분, 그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는요, 자기 백성을 향한 이 징계의 회초리를요, 꺾지 아니하시고 계속적으로 그들에게 무거운 고통을 짊어지게 하고 있습니다. 이 시인은요, 이렇게 말해요. 그 고난 중에서 부르짖어 도움을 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찾았겠지요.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았겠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돌보시고 그들을 인도하셨던 구원자 되신 하나님이 이제는 그들을 향해서 원수가 되시고 대적이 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부터 보면은요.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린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를 집어 삼키려고 하는 곰과 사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고 나를 적막하게 하셨다. 찢으시고 적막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과녁으로 삼았다라고 얘기합니다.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에게 조롱거리가 되고 종일토록 그들의 노랫거리가 되면서 수치를 당하게 됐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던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분노하시고 왜 이렇게 깊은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이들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지금 이들을 향해서 내리시고 있는 이 징계는요, 바로 그들을 부르시는, 그들을 회복시키기 원하시는 간절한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인 것입니다. 조약돌로 내 이들을 꺾으시고 재로 나를 덮으셨도다 라고 말하면서 17절을 보면 주께서 내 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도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결과는요, 평강을 잃어버리고 복을 상실하게 되고 힘을 잃어버리고 소망을 잃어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모든 고난이 죄로 말미암은 것은 아닙니다. 어떤 고난은, 어떤 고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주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어떤 고난과 고통은 바로 우리의 죄로 말미암은 것이기도 합니다. 평강을 잃어버리고 계십니까? 내 안에 진정 복을 상실하고 있습니까? 힘을 잃어버리셨습니까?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계의 매를 드신 것은 이들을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이들을 회복시키기 위한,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겸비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돌아서는 저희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때로는 모질게 회초리를 들어 징계할 때가 있습니다. 그 징계는 그들을 멸망의 길로 인도하기 위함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들을 얼마나 아끼고 얼마나 보호하고 싶은지 부모님의 사랑의 마음이 담겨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징계의 깊이가 사랑의 깊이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오히려 하나님을 떠나 파멸의 길로 나아가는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강력한 사랑의 외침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징계가 깊어지고 있지요. 고난이 깊어지고 있지만 그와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랑 역시 깊어지고 있음을 오늘 말씀 가운데서 다시 한번 확인하기 원하고, 주님 안에서 평강과 복과 힘과 소망을 얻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